이거 할 때 보면 이게 손 잘려요, 잘못하면. 그래서 손발이 맞아야 되고 요렇게 되고 요런 식으로.
사장님 이쪽으로 와.
예.
지금 생굴림 하시는 거 사장님.
해서 요렇게. 그러니까 원래 저걸 자르면 안 되는데 자르다 보니까 요런 일이 생긴겨.
안 자르고 하나는 덩어리채 하면 되잖아, 그죠?
예, 예. 그래서 이렇게 덩어리면 덩어리채 해서 요렇게. 그 다음에 이거 한 다음에는 들어서 이렇게 버리, 여기다. 타원형, 아니, 약간 세우라고. 그렇게 말고, 요렇게. 이렇게. 거기서 끊어요, 한번. 저 꽹이 좀 가져오셔서 사장님은 여기 좀 파요. 여기 좀. 아니, 총무님, 그렇게 말고. 예. 예. 여기는 요렇게 가, 요렇게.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서 끊어버려요, 여기서. 이렇게 끊어버려요. 여기 바짝바짝 좀 붙이지 마셔요, 여기. 예. 예. 심어요, 이제. <laughs> 너무 붙이지 마셔요.
그렇게 깔까요?
여기.
스님도 됐어? 비켜봐. 여기.
대현아, 자갈을 저쪽에 구덩이다 몰아넣어.
응.
그래 발로 밟어. 그래야지 여기 안 쓸려 내려가지. 자갈 다 긁어내면 물이 금방 내려가 버려.
응.
안 쓸려 내려가요. 자갈 없애야 돼요. 자갈 없애야 돼요. 떼짱이 잡아준다고.
응, 비켜봐.
아가리 있어야 돼.
예.
강원도 저 감자밭에 왜 돌을 안 주웠는지 아요.
아이, 그건 모르고요. 자갈 있으면 예측이 자르기도 나빠요. 돌 쳐서.
저번 내려가서
사람 다쳐요. 예?
예측이 못한 놈이 다치고.
나머지는 흙을 올려서, 여기는 흙을 올려서 잡아야 돼. 이제 올라갈 때는 옆발로 올라가지. 저 위는 옆발로. 예. 이거 밀리면 안 돼, 이거. 예. 여기를 찍어줘, 여기를. 저기도 찍어주고. 찍어줘요, 그냥. 바가지를 꺾어서 찍어줘, 찍어, 그냥. 물꼬를 이렇게 나가면 안 돼요. 이렇게 나가야지. 근데 여기는 대다수가 이렇게 나가는 방법 썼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터져버리는 게요. 예, 물을 다 양쪽으로 빼야지. 물을 절대로 밑으로 빼놓으면 안 돼요. 그러면 재봉 나가서. 더 세워요, 더. 아니, 이거 바가지를 더 올리라고, 얘를. 예, 그렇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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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으로 더. 더. 예. 예, 그 다음에 저기. 예, 그 밑으로. 저기.
여기도 더 눌러줘요, 더. 여기가 너무 높아, 여기. 여기 내려야 돼, 여기. 여기 조금 내려야 돼요. 여기는 5cm가 내려가요. 예? 5cm가 내려가요. 아, 예.
그러니까 가라앉는다니까.
예, 5cm.
그냥 놔.
이거 싹 긁어내고요. 흙 좀 떠서 여기다 좀 퍼줘요, 여기. 두산만 떠서 여기다 좀 이렇게 골아줘요.
가운데다 붙여줘요.
예, 가운데다. 이걸 이렇게. 아이, 됐어요. 여기 두산만 여기다가 좀 떠줘요. 여기 너무 긁어내지 마셔요. 그냥 골라만 내고요. 예, 여기가 너무 낮아서 그래요. 돌만 긁어내는 걸로. 이제 단돌이 다 되면 때를 다 밑에 그 일렬로 싹 깔아놔요. 예, 요 맨 아래서부터. 여기 좀 흙을 더 까내, 이렇게 둥그렇게 더 여기요. 둥그렇게 좀 더 까내줘요. 여기 좀 단돌이 좀 해줘요. 여기부터 떼 심고 올라가게. 모래는 다 한 다음에 올려주면 돼요. 떼 심은 다음에. 그러면은 때를 여기를 먼저 심어줘. 여기서부터 요 형태로 나가요. 여기가 중간 형태니까 요 형태로.
비스무리하게 가네요.
예, 비스듬하게. 그리고 할 때 깊이, 영 깊이 가면서 좀 얇게, 이렇게 얇게 중간까지요. 딱 여기 중간까지, 여기까지.
아, 그럼 저쪽으로 다시 밑으로 나가고요.
예, 저기는 저쪽으로. 아니요, 아니. 저기서부터 얇게, 여기서부터 두께, 이렇게.
이렇게. 예, 그게, 예. 저기, 아니요, 사장님, 그렇게 하지 말고. 위로. 위로 가. 때 좀 이쪽으로 다 날라줘요, 이쪽으로. 가면 갈수록 깊어야 돼요. 때 여기다가 심죠, 여기. 때는 여기다 붓지 말고, 요 밖으로 버려요, 밖으로. 요 밖으로 버려요, 때는.
여기는 어떻게 할까, 여기는.
거긴 더 깊이 파요, 더.
아니, 그러니까 여기.
아니, 더 깊이 파요, 여기서부터. 저기 물 다 고이지 아니요, 저기. 저 보세요. 이러면 안 돼요. 여기 다 고여서. 가면 갈수록 깊어져야 되는데, 이렇게 돼야 돼요. 이렇게요. 아니, 거기는 냅둬요. 여기까지만 심어요. 여기 먼저 놓고, 여기 먼저 놓고, 여기 빨리 놓고요. 아니, 그렇게 하지 마셔요. 그렇게 하지 마셔요. 이렇게 한 다음에 밟아요. 이렇게 한 다음에. 너무 벌어지게 하지 마요. 더 깊이, 거기. 더 깊이. 여기가 깊으면 더 깊어야 돼, 여기. 아니면 이런 식으로 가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꺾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요. 아, 우위로 가요, 우위로. 위로요? 예, 모래 놔야 돼, 모래. 아니, 모래 놓을 거니까 그렇게 해요.
그냥 해요.
요거 할 때요, 요렇게. 저 모래요. 모래를 거기다가 하나 놓고요. 여기다 모래. 이 잔디를 물 빼는 방법으로 써야 되는데 물 빼는 방법이 아니라 물 막는 방법으로 써서 그래요. 안에 깊이 파면 안 돼요. 아, 지금 이게 잠깐 잠깐 비켜봐요. 여기를 깊이 파고 여기는 짧게 파야 돼요. 안 그러면 여기 물 고여서 안 돼요. 이렇게 물 빠지게 해줘야 돼. 이렇게. 예, 이렇게. 여기는 깊이 얇게, 깊이 얇게. 때 이쪽으로 다 가져와. 이쪽으로. 여기다가 놔. 여기서 놔서 저기에서. 예.
이 경사면을 하라고요?
예, 요 경사면 다. 예. 경사면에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 여기다 한 번 놔요. 또 하나 오면 여기다가 여기 좀 심어요. 잔디. 여기 뺑 돌아가면서. 예, 여기까지 1차 끊어요. 여기 하고 또 내려가시고 또 여기 옆에도 끊어줘요. 예, 끊어줘요.
또 여기도 빼주세요, 여기. 여기 이렇게 빼주세요. 뺀 건 바로 옆에다 놔. 예, 됐어요. 거기까지만. 예, 요렇게만 빼주세요. 여기 것만 빼주세요. 이 세 줄만. 여기 좀 빼주셔, 이거. 여기. 이렇게 세 줄만 빼주세요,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세 줄만 빼주세요.
생물님, 요 센터를 기준으로요?
예, 예, 그 센터를 기준으로. 예. 저거 다 가져와야 돼요, 저거. 모래. 삽으로 모래 좀 퍼줘요, 여기다. 한 10삽 정도, 예. 조금 수북히 좀 빼줘요. 여기 떼 심고. 그 다음에 한 포는 여기다 놓으라 그래요. 여기다.
여기다요?
예. 여기 한번 싹 단도리 좀 해줘요, 여기. 됐어요. 그만하시고 석회 좀 가져오세요. 나머지는 다 이거 심고요. 한 분하고 이렇게 두 분만 절 도와줘요. 반포씩 뿌려요.
맞아요?
아니, 아니.
어차피 이거 남겨야 돼.
그 수평자 좀 줘봐요.
뿌리가
일단 꽉꽉 좀 밟아줘요. 여기 꽉꽉 밟아줘요. 여기도 꽉 밟아줘요. 잔디? 왜 모질라?
좀 벌려요, 그럼.
어디에서 잔디 좀 더 사와야 되겠는데. 일단은 다 심어요.
네, 알겠습니다.
잠깐 여기는요, 요렇게 나가요. 여기 요렇게.
그쪽 일자로요?
예, 여긴 요렇게 나가요.
예, 알겠습니다.
예. 거기 밑에까지도 요렇게 나가고 저 위에서부터는 요렇게 나가줘야 돼요. 여기 있잖아요. 예. 여기 나갈 때는 여기는 요 물골로 나가야 돼요. 물골로.
예.
지금부터 여기까지만 요렇게, 여기까지만 요렇게 심어. 여기까지만. 지금 방법대로. 아니 여기 먼저 하고 들어가요. 조금 더 벌려요.
아, 이렇게요?
예. 예. 수평 줘보세요.
난 소주밖에 안 좋아합니다.
제가 모셔야
예.
안 그러면 때를 떼야 될 상황인데. 그 이쪽으로 와보셔요. 떼 떼는 방법.
군데군데만 하십시오.
예, 군데 군데. 예, 예, 예. 예. 요런 식으로 해서 요렇게 피고 요렇게 띄어버리면. 근데 이렇게 떼야지 물 내려가는데. 예. 물 때문에.
이게 뭐 제법 조금 많이 쓰겠네요.
예. 저런 많이 써요. 예.
그럼 상품이 내 구라 그래요?
냅두라 그래요. 이런 식으로 뛰게.
빵역을 좋은 사람들이 아니, 대장 못 센 것이 안 맞아요.
이런 식으로 해서 뛰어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거 바로 뛰지 말고요. 이 정도씩 끊어서. 예.